아빠 좀 뭐라 말해.
어?
아빠 혹시
뭐라고?
아빠 혹시 엄마 결혼기념일 선물 샀어요?
아니.
안 사면 안 된다. 엄마가 아빠한테 결혼기념일 선물 사줬는데 아빠 안 샀을 것 같다고 해서 전화를 했어. 그리고 선물 받으면 진짜 고마워 이렇게 하면서 뽀뽀해줘야 돼. 알았어? 아니, 알겠다고.
알았어. 아니, 엄마는 샀대, 그래서?
샀어.
아빠 안 사면 안 된다고?
응, 하면은 내가 혼낼 거야.
아, 큰일 났네. 어떡하지? 안 샀는데?
엄마는 결혼기념일로 뭐 갖고 싶어? 라고 물어볼게. 어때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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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그 물어보면은 들킬 것 같아. 다이소에서 오천 원짜리 화장품 사주면 어떨 것 같아?
네 개 사도 오천 원짜리.
오천 원짜리 네 개 사주면 괜찮을 것 같아?
어.
야, 그러면은 아빠, 엄마가 좋아하겠지?
끊어.
저도 다 생각이 있습니다. 아, 우리 딸내미가 걱정해가지고 일산에 있는 한스입니다. 아, 너무 예쁘네요. 딸기 생크림 케이크 이거 하나 주시겠어요? 딸 말 듣고 다이소에서 화장품 하나를 샀습니다. 다이소에서 이걸 팔더라고. 네. 당신이 좋아하는 케이크잖아.
어, 나 너무 좋아하지.
내가 또 이걸 기억하지. 당신이 옛날에 보라 나올 때 한스 케이크 초코케이크! 한스 초코케이크 사러 들어갔잖아.
사봐! 나 낳고 나서 먹을 거야! <laughs>
오늘의 외식 장소는 보라가 줘봐.
고마워. 자기야, 고마워. 진짜로? 미쳤다. 진짜로? 이거라고?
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크리스찬 디올.
향수야? 어, 벌써 향 좋아. 엄마가 뭐 뿌리고 다녔는지 알아?
랄랄라.
아빠가 비싼 향수 뿌리지 말라고 엄마한테 막 운동 가는데 뭘 비싼 거 뿌리고 다니냐고.
탁구 칠 때마다 조말론 뿌리고 가는 건 좀 그렇지 않아?
<laughs> 안 뿌리고 갈게. 어머, 어떡해. 향수 너무 갖고 싶어.
예.
너무 좋아.
어, 나 사탕인 줄 알고 엄마 손 깨물 뻔했어.
어, 배고파. 얼른 밥 먹자.
근데 이 말 한마디 해도 돼? 이게 생각보다 비싸더라고. 그래서 결혼기념일이랑 생일 선물을 같이 얹지.
네. 같이야?
그렇게 해도 될까요?
아예 그럼요, 그럼.
왜냐면은요, 이거 두 번 샀다는 기둥 불법.
진짜 그 정도로 비싸? 진짜로?
삼십만 원?
미쳤다.
하지만 충분히 엄마는 가치 있는 사람이라.
엄마는 오늘 아빠 골프복 두 벌 상의를 사줬어.
너무 좋아요. 와, 이거 부채살 같은데요? 부채살 스테이크. 아, 화정의 칠리킨즈인데 예전 코미디 빅리그 할 때 제작진이었는데 여기서 지금 매니저로 계신 거야. 그래서 날 보더니 갑자기 필수 형 이렇게 해서 요즘엔 깜짝 놀라가지고 한참을 쳐다봤는데 너무너무 감사한 게 내가 십 년 전에 알던 친구예요. 오랜만에 자기가 쏘겠다고 아, 스테이크를 주셨는데 오늘 결혼기념일인데 진짜 너무 감사하다 정말. 나는 행복합니다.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.
가족들과 행복은 필수.
안녕.
안녕.